이천십팔 년 이후 BTS의 세계적인 성공 이후 일본 엔터 업계에서 댄스 그룹들을 중심으로 세계 혹은 해외 진출이라고 쓰고 미국 진출이라고 읽는 시도가 급격하게 늘어난 것은 부정하기 힘든 사실입니다. 자극을 받고 미국 시장 진출을 시도하는 그 자체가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 끊임없이 BTS나 블랙핑크의 성공 사례를 분석하고 의식하는 기사나 칼럼, 책과 방송이 쏟아져 나오면서도 아쉬움이 남는 것은 결국 단기간에 어떻게든 성과를 내야 한다는 조급증에 걸려있는 부분입니다. BTS의 성공 과정은 이미 일본에서도 마르고 닳도록 정상적인 분석인지는 논외로 하더라도 분석이 이루어졌고 분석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빌보드 차트에서의 각종 기록을 일궈낸 모습을 보면 매우 차근차근 인기가 올라갔음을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BTS는 빌보드 일 위, 그래미 어워즈에서 아티스트로서 정식 초청되고 각종 미국의 유명 음악 축제나 시상식 공연이 이루어졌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전세계 스타디움 공연장에서의 투어 공연까지 성공시켰습니다. 당시 엘에이 로즈볼 스타디움에는 한 해 공연에 육만 명의 팬이 집결했으며 당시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미국 삼십이만 명, 브라질 십만 명, 영국과 프랑스 이십삼만 명, 일본 이십일만 명, 사우디에서 삼만 명의 관객을 모았다는 공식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경이롭기까지 하지만 어쨌든 조급증이 걸린 일본 엔터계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분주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초점은 BTS나 블랙핑크의 발자취를 쫓아가되 다양한 아이디어를 통해 그럴듯한 성과들로 보이게끔 만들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일단 미국에 가서 공연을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돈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공연에는 그럴듯한 팬들의 운집을 만들어내는 일이 필요합니다. 좀 더 과장하자면 규모 있는 공연 무대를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래미 어워즈나 각종 유명 쇼에 어떤 식으로든 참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제이팝 아티스트들은 각자 단 일 년 만에 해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어떻게 그러한 결과가 만들어졌는지 하나하나 살펴보죠. 먼저 공연에 대한 부분은 두 가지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계 미국인들의 축제에 가서 제이팝 아티스트로서 공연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에 있는 미국 최대의 일본인 거리 리틀 도쿄에서는 매년 일본계 미국인들의 축제인 니세이슈 니혼마츠리라는 행사를 하는데 이곳에서 공연을 할 경우 일본 팬들이 미국까지 가지 않아도 일본계 미국인들을 중심으로 적잖은 관객을 모아 공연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축제는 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사실상 독점했었던 구 자니스의 설립자 자니 키타가와의 아버지인 키타가와 타이도가 로스앤젤레스에서 일본인들이 모이는 사찰의 주지승이던 시절에 만든 축제가 기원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열린 제칠십구 회 행사 때 구 자니스의 공개 연습생 제도 쟈니스 주니어의 그룹 중 하나였던 육 인조 그룹 미소년이 이 행사에 참여하는 식으로 미국 공연을 성사시킬 수 있었습니다.
당시 미소년은 자니 키타가와가 사망 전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을 때 해외에 나가고 싶다는 멤버들의 의견을 받아 이 스케줄을 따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미소년은 이 축제에서 공연뿐만 아니라 카퍼레이드 행사도 참여했습니다. 덕분에 만약 구십 년대였다면 꽤 그럴듯한 미국 진출 성과로 포장할 만한 기록들을 남길 정도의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시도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 유학을 발표했던 구 자니스의 칠 인조 그룹 트래비스 재팬이 그대로 물려받아 공연과 카퍼레이드를 똑같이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일본계 미국인 축제이니 그럴듯한 환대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럴듯한 미국 공연을 위한 또 하나의 카드는 북미 지역의 각종 애니메이션 축제나 일본 관련 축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일본 애니메이션 축제인 아니메 엑스포 같은 축제에 제이팝 아티스트로서 참여를 하는 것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tie-up이라는 이름을 달고 가수들이 애니메이션 오프닝 곡에 신곡을 삽입하는 식으로 홍보 전략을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 상당수의 제이팝 아티스트는 애니메이션의 주제가로 쓰이게 된 타이틀곡이 몇 개씩은 있어서 해외 애니메이션 축제의 초대 가수 형태로 참여하기 용이하며, 설사 그렇게 tie-up된 곡이 없더라도 일본 애니메이션 축제인이 제이팝 아티스트로서 초대를 받고 무대를 서는 것은 수월합니다. 이런 일본 애니메이션 관련 행사의 관람객 수는 매년 일정 규모가 보장되기도 하고 일본 문화에 매우 우호적인 관람객들이라 예측 가능한 관람객 수와 우호적인 객석 반응을 얻어갈 수 있는 장점이 뚜렷합니다. 일본에서는 보이그룹 에그자일을 필두로 비록 이천이십 년대 이전까지 대부분의 그룹들은 보컬 멤버와 순수 댄서들을 조합한 형태의 프로듀싱이 된 그룹들이 대부분이긴 했지만, 일본에서는 소위 실력파 댄스 그룹을 만든다는 이미지가 있던 기획사 엘디에이치도 이천이십삼 년 오 인조 미국 진출 프로젝트 걸그룹 에스지파이브를 정식 데뷔시키면서 데뷔 전인 이천이십이 년부터 프리데뷔 형태로 미국 공연을 시도했었는데, 아예 그룹 컨셉을 원작자의 허가를 받아 세일러문 세계관을 차용한 컨셉을 내세웠고, 이를 바탕으로 미국 공연 스케줄은 모두 미국의 일본 애니메이션 관련 스케줄로만 채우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덕분에 프리 데뷔 때부터 그럴듯한 무대와 관객 수를 보장받으며 활동을 했지만 미국 시장에서 먼저 러브콜을 받거나 했던 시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인기 지표를 올릴 만한 활동으로는 이어지지 못했고, 작년 삼월 일일 미국 데뷔 디지털 싱글 파이어 트럭 발표 후에는 후속 활동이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미국에서 그럴듯한 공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건 우리나라의 아티스트들도 이미 과거부터 가능했지만 안 해온 일입니다. 가령 한인축제에서 공연을 하거나 한인들을 중심으로 관객을 모으는 식으로 하는 시도를 하려고 했다면 가능은 했을 것이지만 실질적인 해외 팬덤의 확보나 수익적인 측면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억지로 그런 시도들을 구제하지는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일본의 국민 아이돌 그룹이라 불리는 아라시가 별안간 기반이 없는 미국 시장에 진출 시도를 하고 미국 진출을 의식한 영어곡 디지털 싱글을 내기도 전에 그래미 어워즈 행사에 BTS와 함께 참여를 했다는 점은 매우 놀랍고 흥미로운 일이라 할 만했습니다. 물론 참석이 성사된 과정이 공개되면서 놀라운 감정은 곧 황당한 감정으로 바뀌었지만 말입니다. 먼저 아라시가 그래미 어워즈 참석을 타진하게 된 배경은 아무리 본인들이 숨기려 해도 숨길 수 없는 BTS가 미국의 각종 어워즈 행사에 참석하게 된 이후 진행된 스케줄이라는 점입니다. 애초에 제이팝 아티스트들이 별안간 해외 활동, 세계 진출, 그래미 어워즈 참석이라는 목표를 내세우는 인터뷰가 급증하기 시작한 것이 BTS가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에서 존재감을 보이기 시작한 이천십팔 년도 이후부터입니다. BTS는 이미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일 년간의 각종 공연 및 앨범 성적과 팬투표를 합산해서 수여하는 Top Social Artist 상을 이천십칠 년에 수상했고 이천십팔 년부터 각종 해외 시상식에서 수상을 하거나 공연자로 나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미국 방송국 에이비씨가 중계하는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서 Favorite Social Artist 상을 수상한 것도, 그래미 뮤지엄에서 예술감독 스콧 골드먼과 새 앨범 대담을 나눈 것도 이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그래미 어워즈의 베스트 알앤비 앨범 부문 시상자로 나섰습니다. 정식으로 초대를 받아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한 것입니다. 이날 아라시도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아라시는 미국 진출을 정식으로 했거나 해외에서의 유의미한 성적도 아직은 없는 상태였기에 아무리 일본의 국민 아이돌, 제이팝을 대표하는 보이그룹이라는 수식어가 있다 하더라도 정식 초청을 받을 수는 없었음에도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을 해낸 것이었습니다. 비결은 매년 열성적으로 그래미 어워즈를 중계하는 일본 방송가의 힘이 작용했습니다. 그래미 어워즈 중계권을 따낸 방송국은 취재권을 발부해주거나 혹은 리포터 형태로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주는데 아라시는 이 자격을 본인들이 이용해서 그래미 어워즈의 좌석을 마련한 것입니다. 아티스트로 정식 초대된 것이 아니다 보니 아티스트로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레드카펫을 밟으며 입장을 한 것이 아니라 관객 형태로 줄 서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입장하는 장면이 찍힌 것도 정식 매체가 아라시를 조명해서 찍은 것이 아닌 개인 유튜버 등에게 찍힌 모습이었습니다. 훗날 구 쟈니스 소속사의 사장으로 취임하는 후지시마 주리 케이코 부사장이 함께 참석한 것을 보면 회사 차원에서 상당히 공을 들여 아라시를 그래미 어워즈 현장으로 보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지만 아무리 공을 들였다 한들 정식 아티스트가 아닌 취재권으로 참석한 아라시의 자리는 BTS와 달리 뒤쪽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BTS와 함께 카메라에 잡힌 모습을 보면 그 차이는 명확해집니다. 아라시의 멤버 사쿠라이 쇼는 명문 사립대학 게이오 대학 출신의 소위 엄친아 이미지로 일본의 공중파 니혼티비의 뉴스방송 뉴스 제로에서 뉴스캐스터로도 활동 중인데, 그나마 사쿠라이 쇼가 뉴스캐스터를 하고 있다는 점 덕분에 이 취재권을 바탕으로 열심히 리포터 형태로 아티스트들을 만나 인터뷰를 시도하고 뉴스를 통해 보도를 하는 그림은 자연스럽게 그려냈지만, 이러한 형태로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하는 방법을 쓴 아이디어 자체는 그야말로 매우 신박한 발상이었을지언정 실질적인 미국 활동의 성과로서 봐야 할지는 다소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사 년 후 후배 그룹 트래비스 재팬도 같은 방식으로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하여 열심히 리포터로서 그래미 어워즈 현장을 누비게 되었으니 그래미 어워즈를 앞으로도 언제든 갈 수 있는 노하우는 확실하게 얻어간 셈이 됐습니다. 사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아라시와 트래비스 재팬과 같은 소속사였었던 야마시타 토모히사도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했었습니다. 야마시타 토모히사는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미국 진출을 목표로 어른의 키스 영어라는 영어를 배우는 예능을 진행하기도 하며 그 나름대로는 밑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미국에서의 성과를 내고자 영어 공부를 하는 등 고군분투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지만 그 역시도 정식 아티스트 초대를 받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아라시와 함께 열심히 취재를 해야만 했으며 이천이십 년에도 역시 리포터 형태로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해서 이천십구 년 BTS가 시상자로 참석해 입었던 정장이 전시된 전시 부스를 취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아라시나 야마시타 토모히사나 트래비스 재팬이나 그래미 어워즈 참석 후 그래미 어워즈가 대단했다며 현장에 있었던 소감을 여러 인터뷰를 통해 남겼지만 아티스트로서 참석한 것이 아니다 보니 실질적인 성과를 얻어간 것은 크게 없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케이팝에 지지 않겠다는 취지로 자비 십억 원을 들여 보이그룹 오디션을 열었던 래퍼 스카이하이는 이 오디션 방송 더 퍼스트로 결성된 비퍼스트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새롭게 신설된 Hot Trending Songs 차트의 스물네 시간 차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자로 일 위에 오르자 이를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개하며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는 취지의 말을 남기며 감사 인사를 표했습니다. 심지어 이들의 보컬 트레이너를 맡고 있는 사토 료코는 주어 없음식으로 BTS를 언급하며 BTS를 넘어서자는 발언을 에스엔에스에 남기며 설레발을 떨기도 했습니다. 별안간 비퍼스트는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를 한 그룹으로서 일본에서 소개되기 시작했지만 정작 이들이 일 위를 한 Hot Trending Songs 차트는 순수하게 에스엔에스 트위터, 현재는 X에서 해시태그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아티스트를 집계하는 차트라 메인 차트가 아닌 것과는 별개로 팬덤의 해시태그 달기 노가다를 거치기만 하면 순위를 올릴 수가 있는 차트라서 애초에 염원의 미국 시장에서 유의미한 음악적 성적을 냈다는 가치를 매기기가 매우 어려운 차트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빌보드 일 위 기록을 하나 세웠다라는 그럴듯한 바이럴 광고 정도의 역할만을 했을 뿐이었고, 이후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는 와중에도 비퍼스트는 자칭 빌보드 일 위 그룹이 되었음에도 미국에서 공연 스케줄이 단 한 번도 있지 않았습니다. BTS가 이천십칠 년에 빌보드에서 수상한 Top Social Artist 상이 마치 에스엔에스의 힘만으로 수상하는 Hot Trending Songs 차트와 비슷한 성과이지 않은가 하는 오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Top Social Artist 상은 일회성 차트 기록이 아닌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직접 수상자를 선정해서 수여하는 상인데다 상 자체도 일 년간의 각종 공연 및 앨범 성적이 바탕이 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팬투표 수치가 합산되어 수상자를 뽑는 상이라 에스엔에스엑스를 기반으로 해시태그 노가다로 일 위가 가능한 Hot Trending Songs 차트와는 아예 결이 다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엠넷에서 방송된 아메리칸 허슬 라이프는 BTS가 힙합 유학을 위해 미국에서 고군분투하는 과정을 담은 예능이었습니다. 세계적인 인지도를 얻고 성공을 거두기 전이기도 해서인지 BTS에게 무례한 행동을 하는 현지 뮤지션 멘토들도 있었지만, 반대로 BTS에게 매우 호감을 가지고 성의 있게 멘토링을 해주고 현재까지도 연락을 주고받고 있는 뮤지션들이 나오기도 했던 방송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멘토 뮤지션들에게 코칭을 받아 직접 무료 공연 레퍼토리를 구성하고 전단지를 직접 나눠주며 공연 홍보를 하여 자력으로 관객을 모아 공연을 하는 과정을 담아냈습니다. BTS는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리기도 하는 돌비 극장 앞에서 무료 공연 전단지를 나눠주며 홍보를 하는 등 고생을 하며 관객 모집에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캘리포니아 웨스트 헐리우드에 위치한 최대 오백 명의 관객이 수용 가능한 트루바드르 공연장에서 이천십사 년 칠월 십사일 BTS Show and Prove라는 타이틀의 공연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최종화 방송은 끝이 났었습니다. 사실 전단지를 나눠주는 등 많은 고생을 하며 관객 모집을 한 것과 별개로 이미 BTS는 이때도 북미 지역의 팬덤이 유의미하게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이 공연 한 달 뒤이긴 하나 이천십사 년 팔월에 엘에이에서 열린 K-팝 아티스트들의 합동공연 케이콘에서 BTS 팬덤의 규모나 함성이 가장 컸을 정도로 북미 지역 현지 팬덤이 자리 잡아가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앞서 아메리칸 허슬 라이프 최종화 공연 때도 기습적으로 선착순 이백 명 규모의 공연 일정을 발표했음에도 사백 명의 관객이 공연을 보러 몰렸을 정도였습니다. 이는 데뷔 때부터 적극적인 에스엔에스 소통을 해온 것, 유튜브 등 개방적인 플랫폼에 꾸준히 음악과 영상 컨텐츠를 공개해왔던 것, 그리고 이들의 음악적 세계관이나 완성도 높은 앨범, 무대 등이 해외에서도 자연스럽게 인정을 받으며 팬덤이 구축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방송 기획이기는 했지만 어쨌든 BTS는 제이팝 아티스트가 자주 시도하는 인위적인 미국 진출을 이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시도한 셈이기도 했지만, 이때에도 방송 기획상으로 전단지를 뿌리며 무료 공연을 한 것이지, 만약 BTS가 같은 날 같은 공연장에서 순수하게 유료 공연을 미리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진행했다면 충분히 현지 팬덤으로 객석을 채울 만한 기반은 있던 그룹이었음은 분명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아직 자신들을 모르는 현지 관객을 더 모객하기 위해 전단지도 뿌려가며 열심히 했고, 그러한 결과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지금의 성공으로 보상을 받게 된 것입니다. 반면 제이팝 아티스트들과 같은 경우 과거부터 월드 투어라는 이름으로 정식 해외 투어 공연을 하더라도 해외 현지 관객이 모이지 않아 객석이 빌 것을 우려해 일본의 팬덤 일부가 공연 티켓과 비행기 티켓, 그리고 현지 숙박시설까지 묶인 관광 패키지 상품을 구입하면 해외 투어 공연을 보러 갈 수 있게 모집을 하기도 해왔는데, 이와 비교하면 BTS는 방송 기획상 무료 공연이긴 했지만 그러한 시도는 일절 없이 순수하게 현지 팬덤과 전단지 홍보 등을 통한 즉석 관객 모객을 통해 공연장에 관객을 채워 공연을 하는 모습을 보였으니 같은 공연이어도 그 성과의 차이는 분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드라마틱하게도 BTS의 American Hustle Life 방송이 종영된 지 사 년 후에 BTS가 전단지를 나눠주며 무료 공연을 홍보하던 그곳에는 BTS 멤버들이 디자인한 굿즈를 판매하는 스토어가 정식으로 오픈되어 현지 팬덤이 줄을 서는 모습이 생겨났습니다. BTS나 블랙핑크를 비롯 수많은 케이팝 아티스트들은 각 그룹마다 공연 규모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인위적으로 해외 진출을 시도하는 경우가 점차 줄어들고 수요가 있는 국가의 실질적인 성과를 얻어가기 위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팝 아티스트들처럼 미국에서 그럴듯하게 성과를 낸 것처럼 활동 기록들만을 만들고 또 간접적으로나마 해외 유명 어워즈에 참석해서 체험을 하는 것을 그동안 못한 게 아니라 큰 의미가 없기에 안 해온 것입니다. 구십구 년 데뷔한 아라시는 스맙의 뒤를 이어 일본의 국민 아이돌 그룹이라 불리며 활동을 했지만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돌연 기자회견을 열고 리더 오노 사토시가 연예계 활동을 쉬고 싶다는 의지를 받아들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끝으로 무기한 활동 중단에 들어간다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별안간 멤버 마츠모토 준이 중심이 되어 남은 기간 도전을 하자는 취지로 미국 진출을 시도했고, 활동 중단까지 남은 기간이 촉박하기도 했지만 또 그룹의 위상을 생각했을 때 밑바닥에서부터 미국 활동을 한다는 것은 상상이 되지 않으니 리포터 형식으로 그래미 어워즈에 가고 브루노 마스에게 곡을 받아서 단기간에 화제성을 불러일으켜 미국 시장에서 무언가 반응이 오기를 바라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이들도 그래미 어워즈에 참석한 아티스트가 되었지만 그뿐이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 인기 보이그룹 동방신기는 오인조이던 시절 우리나라 연말 시상식에서 상을 받고 그 다음 날에는 일본으로 가서 관객이 거의 없는 쇼핑몰에서 무대를 서는 모습을 보여 화제가 된 바 있었습니다. 만약 이때 동방신기가 겨울연가로 촉발된 일본 내 한류라는 문화를 이용해 관객이 보장되는 한류 행사장에서 공연을 하겠다고 했다면 나름 체면이 서는 공연장에서 그럴듯한 무대에 선 것으로 홍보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방신기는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고 밑바닥에서부터의 활동을 택했고 이후 조금씩 생겨난 미디어나 공연 스케줄을 통해 자신들의 완성도 높은 무대 실력을 선보이고 점차 일본에서 팬덤을 확보하는 과정을 거쳐가며 현재는 일본 최대 규모 공연장으로 알려진 칠만 오천 석 규모의 닛산 스타디움 공연도 가능한 그룹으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라시는 활동 중단 이후 다시 그룹 활동이 언제 재개가 될지 모르는 상태였고, 그렇기에 남은 활동 기간 동안 도전을 하고자 한다는 표현을 쓰긴 했지만 미국 진출 역시 밑바닥에서부터 도전을 할 의지는 있었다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멤버 마츠모토 준이 주도적으로 나서 미국 진출의 열망만을 가지고 일본의 아라시 팬덤은 전혀 배려하지 않고 활동 중단까지 오로지 미국 시장에서 먹힐 만한 곡을 만들어 달라고 미국의 유명 프로듀서들에게 요청해가며 오로지 영어곡만을 내며 활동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So, so the goal is to have more uh, global appeal.
ゴールとしては、もう世界的に受けるような感じですね。
うん。
いや。
Yes.
Mm.
その既存の曲をあの英詞にしてリミックスかけてみたいな、今のアメリカで聴いて気持ちいい音楽にリミックスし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う。
코로나 시국이라 팬들과 직접 소통이 어렵기는 했다지만 그래도 활동 중단을 앞두고 일본의 팬들을 위해서 만든 신곡을 통해서 자신들의 메시지를 전달한다거나 하는 시도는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그 사이 별안간 멤버 마츠모토 준은 케이팝과 아시아 보이그룹의 뿌리는 자신들의 소속사 고 자니스의 창립자 자니 키타가와의 유산이며 자니 키타가와의 뿌리를 바탕으로 그 결실을 BTS 등 케이팝 아티스트가 맺어서 기쁘고 나는 그들을 질투하지는 않는다는 식으로 인터뷰를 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정식 데뷔를 한 아라시의 후배 그룹 킹앤프린스는 아라시의 뒤를 이어 대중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는 소위 국민 그룹으로서의 길을 걷게 될 확률이 가장 높아 보이던 구 자니스의 인기 보이그룹이었으나 그룹에서 가장 인기가 높던 멤버 히라노 쇼가 이천십구 년을 전후로 별안간 그래미 어워즈가 꿈이라는 인터뷰를 반복적으로 하더니 이후에는 해외 진출의 열망을 내비치며 멤버들과 무사수행이라는 이름으로 미국에 가서 춤과 노래를 배우고 미국의 유명 프로듀서 베이비페이스에게 곡을 받아 영어곡을 발표하는 시도를 했습니다. 그룹 컨셉도 샤방샤방한 왕자님 컨셉에서 힙합 전사로 갑작스럽게 변신을 시도하며 랩 등을 섞은 곡을 잇따라 내기 시작한 것도 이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회사 측에서 해외 활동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주지 못한다고 판단했는지 해외 진출의 꿈을 이유로 멤버 히라노 쇼와 진구지 유타, 키시 유타 등 세 명이 이천이십삼 년 그룹을 탈퇴하고 이 세 명은 구 자니스의 인기 아이돌 겸 부사장 출신 타키자와 히데아키의 새 회사로 가서 넘버아이라는 새 팀으로 재데뷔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는 고트라는 트랩 장르의 힙합곡을 발표했습니다. 영어 가사가 대부분인 곡이고 멤버들은 이미 일찌감치 미국 대사관의 여권을 만들러 가는 모습이 팬들에게 목격되어 어떤 식으로든 미국 진출을 시도할 예정인 것으로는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탈퇴 당시 히라노 쇼는 아예 구십칠 년생인 자신의 나이를 의식한 듯 제 자신의 나이를 마주했을 때 해외에서 활약할 수 있는 그룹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그룹의 각자의 활동 방침을 전제로 했을 때 전력으로 임해도 이미 늦었다고 느껴버려 목표를 잃고 이번 결단을 내리기에 이르렀습니다. 라며 조급한 모습을 보였는데 아직 해외 활동 기반이 약한 히라노 쇼와 멤버들이 이러한 조급한 마음속에서 밑바닥에서부터 미국 진출을 시도할 의지가 있을지, 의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성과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금전적이든 시간적이든 투자를 소속사가 지속적으로 해줄 수 있을지는 의문인 상황입니다. 가뜩이나 히라노 쇼와 멤버들은 영어로 간단한 소통조차 매우 어려운 상태임이 이미 킹앤프린스 시절 출연한 예능이나 미국 무사수행 다큐 등을 통해 드러났는데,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아무리 한국어 노래로 해외에서 대박이 났다고 해도 미국 현지에서 안정적인 활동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영어 소통을 할 수 있는 멤버가 한 명이라도 있어야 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영어 공부 또한 역시 앞으로의 도전에 있어 필요한 부분이지만 단기간에 현지 활동에 수월할 만큼의 준비가 가능할지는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英語はできる生徒にめちゃくちゃ話しかけられるという地獄。さあ、平野、どう乗り切る？
Where have you visited so far since you came to Japan?
いやいやいや。OK。
ありがとう、今。
Animal do you like?
Animal?
Yeah, animal.
あー、トビウオ。
What do you think about Japanese students?
うん。Sunday morning? いやいやいや。
いやいやいや、ない。
Sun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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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esday, Wednesday, Sunday, Sunday morning. Okay.
And
Bye. I'll be back.
シュワルツェネッガー風に解散した平野。
Someone crown her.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pressure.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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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good.
めっちゃめっちゃめっちゃいい。そうです。
あ、本当ですか。信じられないです。
결국 안타깝게도 현재로서 넘버아이 멤버들 역시 오로지 BTS 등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미국에서 거둔 성공적인 성과를 보고 자극은 받았지만 그 성공적인 결과물만을 보고 자신들도 그러한 성공을 하고 싶다는 열망만큼은 진심인 것으로 보이는데, 기존의 구 쟈니스 아이돌처럼 그럴듯한 성과만을 내는 시도야 이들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러한 성과만을 만든 뒤 만족하고 도전을 끝낼 것인지 아니면 진심으로 밑바닥에서부터 도전을 해 나아갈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럴듯한 성과 만들기를 하는 것에는 노하우가 쌓였지만 기반이 없는 상황에서 기반부터 만드는 도전을 시도하는 제이팝 아티스트들은 아직 많지 않은 가운데 BTS와 블랙핑크를 비롯한 케이팝 아티스트들의 자극을 받아 미국 진출을 시도하는 일본의 댄스 그룹들은 미국 진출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